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긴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입니다. 오늘 새벽에 교회 오는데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삼삼오오 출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연휴 중에는 보이지 않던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다시 출근을 한다는 것은 건설 현장이 다시 문을 열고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새벽 예배 마치고 집에 가니까 아내가 없었습니다. 당연하지요. 어, 연휴 내내 집에서 아침밥 차려주던 아내가 출근을 다시 시작한 것입니다. 아내가 출근을 했으니 학생들도 등교를 시작했을 것이고 학교마다 모든 일정을 시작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밥 먹고 교회 오니 아, 마침 우체부가 와 있었는데 우편물을 전해주었습니다. 우체부가 이렇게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니 이제 교회에는 이런저런 우편물들이 거의 매일같이 전달이 될 것입니다. 오늘 도착한 우편물 중에는요, 내년도 달력 작업을 안내하는 책자도 있었습니다. 아직 구월인데 세상은 벌써 내년도 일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다음 주간에 있을 검기연 정기 임원회 안내 문자를 받았습니다. 문자에 안내된 일정대로 검기연 교회들도 또 움직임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렇게 연휴가 끝나기가 무섭게 많은 일정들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우들은 대부분 직장에 출근하는 것으로 일상을 시작했을 것이고, 우리 학생들은 학교에 등교하는 것으로 또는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는 것으로 일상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에게 안정적인 일상이 있다는 것이야말로 은혜고 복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랜 연휴 끝에 돌아가야 될 일상이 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힘들고 귀찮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사실 그런 일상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베푸시는 현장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 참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오늘 하루를 보낸 일상, 저의 일상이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 일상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에스라서 삼 장과 사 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째 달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제단을 만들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먼저 지은 것이 아니라 제단을 먼저 짓고 거기서 초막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이듬해 둘째 달에 성전 재건을 시작해서 성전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예루살렘에 귀환한 이스라엘이 제일 먼저 신경 써서 해야 될 일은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예배 회복이라는 것이 뭡니까? 그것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게 중요하지요. 아무리 성전 건축을 잘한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못한다면은 그 성전은 의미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성전을 건축하기 전에 먼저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원래 순서대로 한다면은 성전을 짓고 제단을 짓고 그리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는 것일 텐데, 이스라엘에게는 제사의 회복, 예배의 회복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제단을 먼저 쌓고 그리고 성전을 나중에 지은 것입니다. 또요, 어, 이스라엘이 성전을 짓고 또 성벽을 짓고 하는 그 도중에도 주변의 나라들은 호시탐탐 예루살렘의 재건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보호가 절대로 필요했고, 그래서 예루살렘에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기 전에 먼저 제단을 만들고 율법에 기록된 규례대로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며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성전은 그 이듬해 둘째 달부터 재건 공사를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백성들이요 성전의 기초를 놓았습니다. 성전의 기초가 놓이는 모습을 본 백성들은 감격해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이방 땅에서 노예살이를 할 때만 해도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성전의 기초를 놓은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가 실감이 나고 언젠가 성전이 완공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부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크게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있었던 성전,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그 성전을 본 적이 있는 사람들은 새로 지어지는 성전의 그 초라한 규모를 보면서 통곡했습니다.
어제 다윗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한 금과 은의 양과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준비한 금과 은의 양을 비교했잖아요. 이 비교가 안 되죠? 이건 뭐 몇 프로 말할 것도 없습니다. 비교가 되지 않는, 않습니다. 그러니 사실요, 새로 재건할 성전의 규모는 또 그 화려함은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의 규모나 화려함과는 비교할 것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전에 그 성전을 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 본 기억이 있는 사람들은 새로 지어지는 이 성전의 초라한 모습을 보고 통곡을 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처음 지었던 성전에 비해서 새로 지어지는 성전은 여러 가지 면으로 비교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성전의 규모가 아니지 않습니까? 성전을 얼마나 크게 짓고 얼마나 화려하게 짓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그 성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고요. 또 이스라엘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이 성전을 재건한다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다시 지어 올린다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행해지던 당연한 일상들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의 일상이란 것이 뭐였을까요? 성전의 일상. 성전의 일상이라는 것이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고 하는 그런 일들 아니었겠습니까? 아침부터 밤까지 성전의 일상이란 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을 높이는 일, 제사하는 일, 절기를 지키는 일, 번제를 드리는 일, 그런 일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재건한다는 얘기는 건물을 진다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건물을 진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성전에서 행해지던 일상, 성전의 일상, 성전에서 당연히 행해지던 일상, 그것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임재해 계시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매일같이 혹은 절기마다 일상적인 제사를 드리는 그 일상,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성전의 재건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요, 다시 지어지는 성전의 초라한 규모 때문에 울 것이 아닙니다. 성전의 초라한 규모를 보면서 우는 그들의 심정은 백 번 이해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이 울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되어지는 성전의 일상, 성전에서 행해지는 당연한 일상, 그 일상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감격하고 감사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이 사실은 맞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무너진 성벽을 다시 짓는 일은 이스라엘에게는 반가운 일이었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반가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예루살렘에서 기득권을 누리며 살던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이 돌아와서 느닷없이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짓네, 성벽을 다시 다시 재건하네, 이러한 일들이 달갑지 않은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아주 적극적으로 성전과 성벽 재건하는 일을 방해했습니다. 물론 이, 그, 이, 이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은 성전 재건을 돕겠다고 제안을 하기도 하지만은요, 사실 성전 재건을 돕겠다는 것이 아니라 방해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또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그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돕겠다고 말을 하지만 그들을 선뜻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은 그들은 혼합주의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망했습니까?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이스라엘의 혼합주의, 우상숭배, 이것 아닙니까? 혼합주의라는 것은 그야말로 믿음이 혼합됐다는 것이에요. 종교가 혼합됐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이방신들, 하나님과 우상들이 혼합되어졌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지 우상을 섬기는 것인지 모르는 거예요. 혼합된 것이에요. 그런 혼합주의, 결국 우상숭배. 이것이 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런 혼합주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예루살렘의 기득권자들, 새로운 기득권자들, 그들과 손을 잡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다시 이스라엘을 혼합주의에 빠지게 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위태롭게 할 것이 분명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그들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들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간섭하지 못하게, 참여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그러자 그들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은 더욱더 집요하게 이스라엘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방해했습니다. 그들은 고레스 왕 때부터 다리오 왕이 즉위할 때까지 뇌물을 주면서, 그러니까 그 바사 제국의 고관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이스라엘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방해했고, 아하수에로 왕과 아닥사스다 왕 때에는 이런 거짓 고발과 모함으로 인해서 성벽 재건을 어, 금지시키는 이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 결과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성전 건축이 중단되기도 하잖아요. 이런 집요한 반대자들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요, 에스라 삼 장과 사 장까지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은 성전을 조금 더 건너, 성경을 건너서 학개, 학개서 일 장과 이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은 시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무리들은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성곽과 성전을 재건하면 바사 왕국에 반역할 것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무고하면서 고소했습니다. 거기에 뇌물도 동원했습니다. 그러자 바사의 왕들은 이스라엘이 성곽을 세우고 성전을 짓는 일들을 중단시켰습니다. 특히 바사왕 아닥사스다는 급히 조사를 내려서 공사를 중단하라는 명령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전은요, 결국 완공이 되어질 것이고 예루살렘의 성벽도 재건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 성벽 재건에 대한 이야기는 에스라와 한 권이었다고 어제 말 소개한 느헤미야서, 느헤미야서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서는 성전을 재건하는 내용이고 느헤미야서는 성벽을 재건하는 내용인데, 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똑같이 방해를 받고 고소가 되기도 하고 했지만, 그러나 결국 성전도 다시 완공이 되고 성벽도 다시 완건이 되는 거예요. 완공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막으려고 했지만 심지어는 지상의 최고 권력자인 바사의 왕들조차 성전 건축을 막고 성벽의 재건을 막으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 모든 일을 작정하신 하나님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요, 잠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꺾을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악한 계획을 세우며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지만, 그러나 그들의 계획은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선한 일을 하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사도 바울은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하면서 이런저런 반대에 낙심하지 않으면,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일의 결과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선한 일을 행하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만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어긋나지 않도록 점검하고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감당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